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인기 많은 중대형 SUV 중에서도 차박, 캠핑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바로 올뉴 쏘렌토 차량 준비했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올뉴 쏘렌토 차량 노블레스 등급으로 옵션까지 정말 빵빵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 올뉴 쏘렌토 2.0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5년 2월에 최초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자동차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옆에 보이시는 이 올뉴 쏘렌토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370만원, 1370만원에 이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등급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컬러인 다크 그레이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관리 또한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 유리 부분에도 돌빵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한 유리부 상태와 전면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기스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크롬 그릴 부분에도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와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쪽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한번 볼 텐데요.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40-50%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 굴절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과 타이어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는 모습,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트레드 40-50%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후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부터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어디 하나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리어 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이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당연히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엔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를 개방 한번 해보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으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는 6대4 폴딩까지 가능해서 차박이나 캠핑 용도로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뒤쪽 휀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 앞 휀다까지 영상으로 지금 쭉 비춰보면 단차 있는 곳도 하나 없고 정말 이색진 곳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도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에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지금 엔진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핸들을 손으로 만졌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정말 컨디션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17만 8,443km 실주행거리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시게 되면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부터 채널 변경 버튼, 핸즈프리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굉장히 선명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좌우 독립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이렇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3단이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핸들 열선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부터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auto stop on off 버튼, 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까지 모두 갖춰져 있고요. 앞좌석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도 차량 탑승 전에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훨씬 없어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시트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도어 트림 쪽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 블라인더와 아래쪽에는 전좌석 모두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SUV 차량답게 지금 legroom 공간부터 헤드룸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지금 엔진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모습과 엔진룸에 손을 얹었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올뉴쏘렌토 2.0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5년 2월에 최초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370만원, 1370만원에 이 올뉴쏘렌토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